해봅시다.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참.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대로 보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맥크리 뭐야? 갑자기 죽었어. 뭐야 이거. 상대 맥크리 겐지 디바 디바 원숭이.
빼요 빼요 빼요. 자리야 빼요. 힐 안 돼요.
맥크리가 좀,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맥크리가 좀 잘 쓰나? 좀만 좀만 다 뒤로 와봐요.
지원이 필요해요.
뒤로 와봐. 정, 우리 좀 정리 좀 하고 와요. 정리하고 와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맥크리가 좀 쪼는 것 같은데요? 하긴 저렙 저렇게 레벨 먹었으니까. 디바 디바 먼저 놓고 디바 먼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아니 쟤 뭐하냐.
오케이 한대. 여기 여기. 맥크리 궁 있어.
디바 지었어 뒤에.
자, 여기 디바 디바 같이 깨우자. 하나 둘 셋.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디바 때려 디바 때려봐.
디바 컷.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빨리 살렸다. 메르시 부활 빠졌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살려 살려 살려. 빼요 빼요 빼요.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강화 중.
또 잠시만.
공격받고 있어요.
석양 다시. 디바 디바 먼저 넣어요.
윈스턴 힐 밴.
디바 디바 먼저 넣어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할게요.
디바 지었어 디바 지었어.
상대 디바 궁 많이 뺐다. 나이스.
오케이 컷.
적을 쫓아주세요.
골라 잡아 골라 잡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그럼 누구 줘야 되나?
이거 맥크리 궁 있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뭐야?
하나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야, 뭔 둠피 궁을 저따구로 쓰냐?
맥크리 컷.
자, 여러분 여러분 화물 화물 밀어야 돼. 화물.
뒤에 뒤에 겐지 좀 뒤에 겐지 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겐지 겐지도 하죠. 안 하죠 안 하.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이런 게 바로 안녕하세요.
야, 둠피 자리야랑 궁을 같이 쓰지.
원시의 분노를 발산할 준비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 잡아주네.
윈스턴 궁 줄게요.
저거 맥크리 궁 있을 건가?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상대 아까 고리가 궁 뺐어. 골라 궁 뺐어. 우리 안 하도 하죠. 안 하도 하죠.
누구도 절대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윈스턴 힐 밴.
골라 개피야 골라 개피야.
치유의 물결, 가동.
여러분 화물 자리야. 자리야 자. 석양 석양 위.
석양 어디?
아
제가 여기 있어요. 엄호해주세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근데 뽕겐지 빠졌어.
어디가
뽕겐지. 골라 개피 골라 개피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뒤에.
화물 먼저 밀어요. 원숭이 개피야.
도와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날라가는 속도가. 여기 하나.
하나 있다.
공격력을
자리 먼저 이거 다 같이 잡자. 포커싱 맞춰요. 화물 밀었으니까.
반격 전개.
맥크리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궁 있어, 잠깐만.
파라 나왔다, 파라.
앞으로 나오시지.
아, 뭐야. 자리야. 이거 저기 안 먹혀.
날 좀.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잘 쏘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자, 자리야님, 저 자리야 볼까? 아, 자, 자, 좀만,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애들 많이. 자리야 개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자리야 반피.
화물, 화물. 화물, 정말.
한번 도와줄게, 도와줄게.
공격받고 있어요.
핀이 좀 내려와요. 혼자 있으면 위험하다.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씨, 살려줘. Thank you.
난
맥클 잘랐어.
위에 위에 고릴라.
위에 고릴라 상대 맥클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에, 윈스턴.
상대 파라, 파라 내가 견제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 개피. 파라 잘랐어. 골라 잘랐어.
나이스.
강화 중.
앞으로 나오시지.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어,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맥크리 궁을 몇 번 쓰는 거야?
한 세 번, 세, 세 번 썼나요?
네 번 쓴 거 같은데.
맥크리 왔다, 맥크리 왔다.
화물 이거 화물 밀 것 같아. 못 봤어. 나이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치명타 십이야 벌써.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어, 뭐야?
아이고.
에, 맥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제가 보살펴드리죠.
맥 떨어졌어. 일 층이야, 일 층.
공격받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 아나님 뒤, 뒤, 뒤. 이거 안 되는 게 내줘요 그냥. <laughs> 아, 우리 막, 우리 막을 게 없었구나.
와, 궁. 오인궁. 미친.
괜찮아요, 괜찮아. 어차피 여기 앞에서, 앞에서 쓴 건데. 상대 궁 두 개 뺐다, 두 개.
다섯 명 동시 처치.
제가 필요한 곳으로 뭉쳐요.
저 궁, 온.
지원이
파라, 파라
다시
필요합니다.
조심해요.
윈스턴님.
치료 중이에요.
어, 되게 아파. 나이스.
적을 포착했습니다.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안 보여, 안 보여.
맥크리 매일.
치료를 시작할게요.
하늘 뺐어, 하늘 뺐어, 하늘 뺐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원숭이 때, 원숭이.
어머해주세요.
나이스.
충전 중이야.
상대 하늘 뺐어. 공자, 뭐야, 파라, 파라 말고.
자리아님 또, 어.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이 층 내가 먹을게.
준비됐습니다.
김피디 여기 좀만 지켜줘. 어, 디바 녹여줘요. 맥크리 궁 차요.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맥크리 뺐고, 맥크리 뺐고.
맥크리 빼, 빼.
안 될 것 같은데? 뺄까요, 이거? 안 되겠다. 빼요. 죽을 사람은 죽어야 되고.
윈스턴 일 벤.
석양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솔저 나왔어요. 솔저 개피, 윈스턴 개피. 아, 윈스턴 궁 썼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에이. 어, 이걸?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됐다.
저거 디바 먼저 부셔요. 제가 뒤에서 공 갈게.
빼요, 빼요. 히- 지금 탱커 없어.
아, 뭐야. 아, 내가 맞았나 봐. 상대 맥크리도 잘 쏜다.
뭉쳐요.
상대 솔맥 파라 빼고 솔져.
솔맥이요.
적을 포착했다.
또 나선한 빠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그래 피. 아 이거 피 먹었다. 이 층 솔져. 아인 사면.
어디가 아프세요?
올라 개피. 솔져 솔져 정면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아이고.
어우.
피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 이제.
공격받고 있어요.
아 우리가 거기 이 층 견뎌.
어, 메르시 줬다, 메르시 줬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왔어요.
아, 미친. 오케이, 우리 궁 많아요.
방향 무법자가 준비됐다.
자리야 궁 몇이에요?
치유의 물결, 가동.
이렇게 한대. 어 나 heal.
적을 포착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상대 아나 힐 밴 빠졌어 힐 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앞으로 나오시지. 정말 고마워.
솔져 잘랐어 목표 잘랐어.
나이스.
와,
치유의 물결, 가동.
너프해야 돼 너프해야 돼.
뭐야?
아이고.
<laughs> 메르시. 윈스턴 보호막 있다가 죽었어.
아이고 까비 까비.
두 명 동시 처치.
현대의학의 힘이란.
이거 둠피 이제 안 먹힐 것 같아. 저거 저거에는 상대 상대가 샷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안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남은
먹힐 것 같아.
제발.
시간 삼십 초.
공격력 증폭.
제 계산에 따르면
얼마 안 되는데? 꼬인다 샷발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움직입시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 가면 저 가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어, 나 옆에 옆에 나온대.
궁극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미안해.
졸라 뛰어온다 이거.
강해진 기분입니다.
재울 준비해야 돼.
심지어 화도 안 났는데.
맥크리 궁 있어.
뒤, 뒤, 뒤.
적이 절 공격해요.
힐러 힐러부터. 메르시 잘렸어 우리.
아이고 힘들겠다.
강해진 기분입니다. 심지어 화도 안
안 힘들겠다.
아,
났는데.
아,
안 그래?
메르시가 너무.
발키리 슈트 가동.
근데 맥크리도 잘하네. 전적이 너무 좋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둠피 둠피 힘들어 여기 여기서는 안돼 안돼 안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안와 할게요 그러면.
먼저 빠데에서 연습하시고 오시지. 충분히 연습하고 와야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거기 안녕.
아, 상대 맥크리가 승률이 되게 좋네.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둠피, 둠피 원, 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추님 딜러 잡으실래요?
어, 땅콩버터 중독 빼고요.
아, 이게 트레가 나을까? 맥, 맥크리가 되게 잘해가지고 힘들진 않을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근데 잘하신 거 합시다. 잘하시는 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반갑다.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나와봅시다 일단.
오, 사, 이,
저거 맥크리만 잡아줘. 맥크리만.
치료를 시작할게요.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맥크리만 잡으면은 우리 트레, 트레 편하게 할 수 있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일단 한번.
어디가 아프세요?
오른쪽 위에 디바.
상대 솔저. 솔맥이야, 솔맥. 나이스.
자리야 방벽 좀. 아유 잘못했다. 잘못 뛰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누구 힐 밴 맞았다. 솔저 힐 밴. 아닌가? 디바, 디바 힐 밴이야, 저거.
이것이 경험의 차이.
Thank you thank you.
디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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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맥.
어여여여.
도와주세요.
아이, 잘 먹혔다. 어야, 뒤로 도와줘.
날 좀 날 좀 날 좀.
아유, 힐러, 힐러 도와줘.
갑자기 불러들여서 죄송합니다.
힐러, 힐러 도와줘. 메르시님 저하고, 저하고 빨대 꽂으면 살 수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같이, 같이.
윈스턴 개피.
자리야님 안 보여. 자리야님 안 보여. 아이고.
적을 쫓아주세요.
디바 깰 수 있어. 디바 깰 수 있어. 나 heal ban, heal ban 날리거든.
제가 왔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콜라님 좀만, 좀만 뒤로 와봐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안 보여 안 보여.
피곤해 보이는데.
크지였어.
공격력 증폭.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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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궁 있어요. 원숭이 빨리 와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유, 뒤, 뒤. 맥크리. 맥크리피야, 맥크리피야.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컷.
아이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적을 쫓아주세요.
안 되면 빼요.
아.
되면 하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강해진 기분입니다.
공격받고
너무 힘들어요.
살려줘.
아, 이거 뻥길 수 있나? 이 골라니 제가 뽕 있거든? 한번 가서 뻥이 몰래 시간 조금이라도 벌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궁, 피 없, 제가 궁 끝나고 궁 줄게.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자, 아직 궁 쓰지 마요. 궁 줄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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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강화 중.
아, 잘랐어.
그냥 끝났어요.
할만해, 이거 할만해.
경험의 차이.
제가 돌봐드리죠.
여기 골라지었어. 트레이닝 여기 와봐. 트레이닝 여기, 여기, 트레이닝. 어. 여기 하나, 둘,
발할라를 향하여.
어딨어?
셋.
날 좀, 날 좀.
골라게 피해, 골라게 피해. 골라 짤. 나이스 트레.
중력자탄 준비 완료.
공원.
오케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맥크리 정면.
솔저 컷.
맥크리 정면 개피야, 개피야.
날 좀, 날 좀, 날 좀.
좀 낫네요.
맥크리 잘랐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이거 잘 빼갔다. 골라님, 아, 궁 뺐구나. 아쉽다. 이거 트레이닝 궁 몇이에요? 자탄하고 연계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메르시 개피.
치유의 물결, 가동.
메르시 컷.
뒤로 빼줘, 뒤로 빼줘. 트레이닝 좀만 뒤로 빼요. 골라, 골라 힐 밴이야. 같이 잡아줘.
골라, 골라, 골라.
윈스턴 개피.
컷.
나이스. 좀만 빼요, 여러분. 아유, 좀만, 좀만 빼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이제 자탄하고 막을 준비해야 돼.
메카 개피.
남은 시간 육십 초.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화물 쪽에 누구?
솔저, 솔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너프 해야 돼, 이거. 어,
컷. 솔저 컷, 솔저 컷.
좀 낫네요.
여기 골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골라 개피해요. 트레, 트레니 여기 골라 물 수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대신 어디야?
남은 시간
아, 메르시 딸피인데.
할 수 있어, 이거?
제가 함께합니다.
모두 발사!
골라기 가자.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나이스. 골라, 골라, 여기, 아, 나 죽겠다.
개딸피, 메, 아, 메르시 개딸피인데.
아건 빠가떤 왈리
아, 여기 골라 개피야.
석양, 석양, 정면.
아이고, 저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이거 안 돼. 아, 너무 아쉽다.
남은 시간 십 초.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놈들을 막읍시다.
디바 출동 준비 완료. 안녕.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이것도 너프해
메르시 부활.
메르시 궁 있어요.
보시지.
추가 시간.
오케이. 상대, 아, 오케이. 상대, 상대 성향 빠졌어, 성향 뺐어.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아, 솔저? 솔저공.
지원이 필요해요.
힐러 두 명 같이 있어요.
디바일벤.
힐러 두 명 묶어놓거든요.
영웅이여,
뭐야, 자, 아이고.
넌 강해졌다.
일어나세요.
힐 안 될 것 같아.
돌격해!
나 둠피한테 힐 줄게.
시간 딱 맞췄어.
아, 자, 아, 나 죽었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치료해줘.
저한테 오세요.
아, 죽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공격력 증폭. 적이 절 공격해요.
아, 까비 까비.
솔저 소리 난. 여기다. 아이씨.
열심히 빠져야 돼. 아, 죽겠다. 자, 자, 잠깐만. 아, 궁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 시간 별로 없어 상대. 이 분밖에 없다 이 분.
옥상에 옥상에 윈스턴.
옥상 윈스턴. 아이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옥상에 윈스턴 디바.
어. 좀.
어디가 아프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이거 맥크리 같이 보라야겠다. 손볼도 아니고. 여러분 저희 좀만 다 같이 보자. 안 되겠다 이거.
뒤에 디바.
절 믿으세요.
저희 궁 네 개니까 막아봐야 될 것 같아.
도와주세요.
뭐예요?
저 궁 없는데?
상대, 상대 딜러 없는데 살렸다. 나 궁 줘야 될 것 같은데? 뻐겨볼 사람 없나 이거?
말끔히 나았어요.
이반이 뻐길 수 있어 이거? 트레 궁 줄게 이거.
아무도 날 못 막아.
나이스. 상대 아나 없어요.
반대쪽에 맥크리 떨어뜨렸어요.
상대 아나 없어 이거 할만해요. 아, 목표 목표.
목표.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 못 먹겠다 이거. 솔저 솔저. 아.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개 아파.
아, 쟤네 딜러들이 잘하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안 하자 할 수 있겠어.
제가 여기 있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상대 저거 힐 케어 안 돼. 힐, 아 뭐냐 힐 케어 잘 안 돼요.
너프해 보시지.
너 그만 잘해줘. 어, 뭐야. 아, 이 어디냐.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아,
메르시.
일 남았어, 일.
삼십 초. 이거는 버리자. 안 되겠다.
남은 시간 삼십 초.
하,
화물이 경유지에
와, 이 분만 진짜 빡세게 막으면 할만한데.
말끔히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버티세요.
이거 이 층 솔저 이 층 불터니까 그 고릴라가 봐줘요. 디바니 나와줘. 디바 나와줘.
제가 왔어요.
아, 이거.
포지 잘 잡아야 돼. 포지션. 자리 잘 잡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자리. 개피 개피. 피 먹었어요. 디바니 나와. 거기 혼자야. 혼자 있으면 안 돼.
오케이.
트레 트레인 나와. 트레 나와. 깨웠어 깨웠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안 돼.
아, 누가 꼈어, 누가 꼈어.
아,
죽이려고 그랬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야 돼. 한 번 막아.
적을 쫓아주세요.
한 번 막아야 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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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여기 여기 다 힐 밴이거든.
아나개피 아나개피.
위에 솔저.
한 번 막아. 한 번 막아야 돼 여기서. 위에 솔저 있대. 솔저 봐줘.
아나개피.
제가 돌봐드리죠.
아, 맞네.
솔저 컷.
막았다 막았다 이거.
디바 디바. 맥크리 개피.
여러분 일 분 남았다. 일 분.
갈게요.
다들 궁 체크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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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다 피 없, 피 없는 사람 나와봐.
일 좀, 일 좀, 일 좀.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목표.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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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개피야 개피야. 저거 죽었다.
솔직히 피.
아, 개딸핀데.
솔직히 컷.
발할라를 향하여.
아, 고릴라 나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둠피가 드디어.
이 마지막은 아나 뽕으로 막자 이거.
약해지지 마세요.
뒤, 뒤 있다 뒤 있다.
거의 끝났어요.
컷!
나이스. 어 이걸 둠피가? 막판 막판에 이걸? 둠피도 되게 잘했다.
제게 합류하세요.
이 인궁 개쩔었다.
상대 이제 마지막에 이거 다 올 거야. 다 올 거야 다 올 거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시작해요.
컷!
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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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다 빼, 다 빼. 라인이 빼줘. 야, 공격 공격.
메르시 컷!
나이스. 이걸? 가자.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니야, 아니야. 다시 막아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나이스.
어?
이거 라인 터뜨렸어.
후, 이겼다.
경기
둠피스트 좋아요.
막판에, 그 막판 되게 캐리했다.
최종 점수 삼 대 이. 승리.
수고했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어, 얘 되게 잘 써. 킬 대시 삼이야, 삼.
다섯 명 동시 처치.
에이, 밥상. 와.